주말간 우려하셨던 바와는 달리 리플은 3달러대에서 강한 지지력을 보여주면서 반등에 성공했는데요. 사실 뭐 약세장 종식은 모르겠고 떨어진 이유들은 잘 아시죠? ETF 승인 보류. SEC 내부의 정치 싸움으로 뭐 한쪽은 승인, 한쪽은 보류하면서 기대감으로 들어왔던 물량들이 실망 매물로 쏟아지면서 5,000원대에서 급락이 연출됐는데요. 이 기사를 잘 보면 제가 말씀드렸던 거래 및 시장 부문은 신속 승인, 차관보는 보류한다고 통보했다. 근데 잘 생각해보면 이 기사 제목처럼 취소가 된 게 아니에요. 조금 겁주려는 듯이 얘기해서 이 취소라는 말을 붙인 거지 정확히는 보류입니다. 이게 무슨 차이냐면 만약 아예 취소가 됐으면요, 이 하단 지지선을 뚫고 내려갔을 거예요. 향후 기대할 요소가 없어져 버렸으니까. 특히 ETF 같이 돈이 많이 들어오는 이벤트들. 근데 보류라면 아예 없어진 게 아니죠. 시간이 조금 밀린 거지 재료 소멸이 아니란 말이죠. 그 심리는 차트에도 잘 나와 있는데요. 장기로 투자하시는 분들 말고 단기로 ETF에 대한 차익을 먹고자 들어온 사람들, 여기서 절반은 나갔을 거예요. 불나방이니까. 근데 아까도 말했지만 ETF는 취소가 아닙니다. 시간이 밀린 거죠. 그렇기 때문에 사실 하단의 이 강력한 지지선까지는 내려가지 않고요. 중간에 이 약한 지지선에도 반등이 나올 수가 있었던 것이죠. 물론 미국이 EU랑 관세 협상이 잘 됐다고 한 면도 이 수급적인 면에서 어느 정도 긍정적인 영향을 줬겠지만요. 결국은 또 ETF에 대한 기대감이란 말이죠. 근데 꼭 이렇게 분위기 좋은데 미꾸라지 마냥 흐리는 새끼들이 있어요. 리플 의장이 90억 달러어치 XRP 보유했다고 또 매도하냐, 좆됐다 어쩌냐 이러는데 바닥에서부터 열 몇 배 올랐으니 조금 판 건데 와, 나머지 물량 진짜 많다, 이것도 매도하는 거 아니야 이러고 있어요. 아니 팔 수도 있지, 사람인데. 그리고 일단 악의적인 기사 올리고 하는 거 보니까 이 쇼충이 아닌가 싶은데 글로벌 이코노믹 이용수 기자 촬영 끝나고 국민신문고에 이거 신고할게요. 신고. 안 되겠네, 얘는 진짜로. 나중에 신고하고 이거 인증글 올리겠습니다. 자, 다시 차트로 돌아와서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거, 리플이 지금 상방이 크냐 하방이 크냐, 위로 갈 것이냐 아래로 갈 것이냐, 이게 궁금하실 텐데 일단 ETF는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취소가 아닌 보류. 그리고 두 번째, 글로벌 매크로 이슈인 관세가 있는데요. 이 관세의 부분은요, 얼마 전에 베트남 그리고 일본, 그 다음에 이 유럽 연합 순으로 합의가 완료됐고 한국은 최종 담판만 남겨두고 있죠. 이 부분은 더 이상 어떤 변수가 있다고 보기에는 힘들어요. 관세적인 이슈는 마무리 지어가는 단계이기 때문에 이 관세 자체도 하방으로 보기에는 힘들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고, 세 번째가 비트코인 dominance인데 이렇게 보면 떨어질 만치 떨어졌으니 반등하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드실 수도 있는데요. 이걸 전체 기간으로 늘려보면 지금 구간 어디죠? 딱 저항선 근처에 도달했죠. 야금야금 올라가서 저항선까지 올라왔다가 지금 떨어지는 구간이란 말이에요. 여기서 주목해야 될 게 21년도예요. 이때 비트코인 dominance가 미친 듯이 떨어졌던 구간, 21년도 이후의 구간이었죠. 자, 요 구간이 뭐냐면, 자, 이게 월봉인데, 자, 이렇게 늘려볼게요. 21년도 이후 구간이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 바닥, 여기 200원이거든요. 자, 보이시죠? 254원. 자, 이 구간에서부터 여기 얼마예요? 2,500원 부근. 이 구간까지 10배가 올랐던 구간입니다. 근데 지금의 상승, dominance가 빠지면서 올라온 게 아니에요. 자, 여기서 이 부분에서 dominance가 더 빠진다? 그렇다라고 한다면 ETF가 승인되면서 자금까지 들어온다 라고 한다면 전고점을 넘어서요. 자, 상방은 진짜 몇 배는 나올 겁니다. 근데 열 몇 배까지라고는 말씀 못 드리겠는 게 이미 리플이 너무나도 많이 올랐어요. 많이 올랐다고요. 그때 당시에도 2,500원까지는 올라갔었는데 만약 여기서 비트코인 dominance가 계속해서 빠져준다면 수급적인 쏠림으로 한 뭐 2만원에서 3만원 정도는 충분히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당시에는 뭐 이 구간 있죠. 이 구간에 ETF 뭐 이런 것도 없었어요. 근데도 2,500원까지 올라갔다고요. 지금 리플은 어때요? 뭐 글로벌 유동성의 허브를 노린다, 임시합의 뭐 하위 어쩌고 하는데 너무 어렵게, 너무 어렵게 기사를 써놨죠. 쉽게 말하면은 기존의 은행 시스템을 대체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 스위프트라는 건 국제은행 간 통신망인데 이걸 리플이 충분히 대체를 가능한 기술 특허를 공개했다는 거예요. 리플이 금융 허브의 중심이 될 수 있는 기술. 기사에서 뭐라 그래요? 확장성과 탈중앙화 동시에 확보하면서 기관 금융수요 충족 기대, 기술적으로든 그리고 투자 가치로서든 기관 수요를 충족을 했다는 건데 이걸 보고 제가 좀 찾아봤어요. 자, 바로 나오잖아요. 훌륭한 플랫폼 가지고 있는 이 이더리움이랑 금융을 대체할 리플 대규모 매입. 돈나무 언니가 사잖아. 이미 증명이 됐잖아요. 리플의 방향성은 팩트로 따져볼 때 하방. 자, 여기가 0원이라고 치면 하방보다는 상방이 더 열려 있다는 거. 계속 올라가던 비트코인은 어느 정도 뭐 기간이라든지 아니면 가격적인 부분에서 조정을 주고 메이저 alt들, 그 중에서도 우리 리플 우리 리플은 ETF 승인권까지 남았으니 자, 승인되면은 자금 물밀듯이 들어오겠죠. 그럼 SEC와 어느 정도 끝나가면 이 부분은 당연히 해결이 될 거고, 아시겠죠? 제발 걱정하지 마시고, 자, 집에요 이렇게 생긴 망치 같은 거 하나씩 있으시죠? 자, 이 망치로 머리를 쳐가지고 3달 뒤에 깨어나십시오. 그러면 리플의 가격은 신세계에 도착해 있을 겁니다. 근데 이런 내용들이 좋은 건 맞아요. 큰 거는 제가 말씀드린 내용들 따라 가져가는 게 맞습니다. 사실 리플이나 시바이누 같은 큰 종목들은 크게는 100%, 200%, 운 좋으면 1000%까지 수익 볼 수 있는 건 맞아요. 맞는데 우리 구독자님들, 사실 이것보다 더 큰 수익률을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당연히 하겠죠. 안 하면 바보니까. 그렇다고 기존 걸 버려라? 그건 아니에요. 큰 거는 큰 거대로 가져가되 어느 정도 유망한 것도 잡아서 10,000%, 10만 프로짜리 대박 종목도 잡아가는 게 중요하다는 거죠. 지금부터 제가 그 방법, 어떤 종목을 찾아야 내가 100%, 200%가 아니라 정말 10,000%, 10만 프로로 어떻게 내 인생을, 신분을, 계급을 바꿀 수 있을지 알려드릴 테니까 딱 3분만 집중해보세요. 시바이누와 리플, 코인계에서 밈코인과 실사용 코인으로 대표적인 양대 산맥이라고 할 수 있죠. 근데 상식적으로 잘 생각해보세요. 지금까지 수많은 개미부터 기관, 외국인까지 합수해서 지금까지 끌고 왔단 말이에요. 당연히 지금까지의 수익은 뭐 사이좋게 노나 먹었겠죠. 좋게 말하면 기관, 외국인, 개미할 거 없이 다 들고 있는 근본 코인인 거고, 나쁘게 말하면 이미 먹을 거 다 먹고 먹을 게 얼마 안 남았다고 할 수 있는데, 우리 근본적으로 코인을 하는 이유가 수익을 그것도 크게 많이 보는 거잖아요. 그러면 먹을 복이 얼마 안 남은 종목이 아니라 안 헤쳐먹은 종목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부터 어떻게 그런 종목들을 찾는지 알려드릴 겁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다 아시는 거, 비트코인을 전략자산 취급해서 비트코인 매입하겠다. 이거 현재 상원에 발의돼서 진행 중이죠. 실제로 미국은 20만 개를 가지고 있고 이 법안 때문에 비트코인은 계속해서 신고가를 찍고 있는 거고요. 이 두 번째가 지니어스 법안으로 스테이블 코인 하겠다. 이거 예전부터 계속 나왔는데, 자, 여기 관련된 가장 큰 코인 리플이죠. 23년에 처음 도입돼서 24년에 계속 논의하다가 25년 6월에 최종 가결됐습니다. 근데 시장은 선반영하니까 24년도에 보고 좀 될 것 같네 하니 리플이 그때부터 막 올랐어요. 결국 뭐예요? 미국이 리딩하고 있는 거죠, 이거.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현재 논의되고 있는 거, 뭐를 밀지 어떤 방향성이 나올지가 관건이라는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월드 리버티 파이낸셜을 봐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거 보세요.
자, 이제는 지네들끼리 해먹겠다는 걸 숨기지도 않아요. 트럼프 대통령을 포함한 가족 4명과 사람들이 쭈르르르 있죠. 자, 다 보기엔 시간이 없으니까 딱 3명만 볼게요. 체이스 헤로, 미국 출신 연쇄 창업가입니다. 다이어트, 금융, 교육 등 그냥 미국 전반을 다 먹고 있는 사업가라고 보시면 돼요. 스티븐 위트코프, 얘는 부동산 개발업자면서 투자업도 하고요. 심지어 변호사입니다. 라이언 팡, 중국계 미국인인데 얘는 투자은행 사모펀드 출신이에요. 중국인이면 당연히 중국계 자금과도 연관이 있겠죠. 지금 암호화폐는 얘네들이 기준이고 얘네들이 법이에요. 여기서 올린다 그러면 올라가는 거고 내린다 하면 내려가는 겁니다. 실제로 롱 쳐놓고 호재 발표하고 숏 쳐놓고 부정적인 걸 발표했었죠. 아실만한 분은 이거 다 아실 겁니다. 이 말은 결국 진짜 더럽고 치사해도 얘네들이 하자는 걸 따라가야 일반적으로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올릴 수가 있다는 소리죠. 그럼 대체 얘네들이 뭘 하냐? 테더랑 같은 스테이블 코인 발행해놓고 트럼프 대통령이 요거를 밀고 있고요. 자, 위에 보시면 Lend and Borrow 있죠. 자, 이거 무슨 버튼이에요? 거래소에 있는 버튼이죠. 거래소 만들 거고요. WLFI라는 코인 발행해서 전용 어플 만들어서 코인에 투자하고 지배하려는 목적입니다. 자, 이 코인 찾아봤더니 아예 거래가 불가능한 그들만의 리그에서 쓰이는 코인이었다는 거죠. 이 월드 리버티에서 보고서를 발행하는데 아우, 정말 삐까번쩍합니다. 자, 이게 바로 월드 리버티에서 발행한 골드 페이퍼라는 보고서인데요. 이 프로토콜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트럼프 브랜드로 어떤 방향성으로 나갈 건지, 결국에는 어떤 코인을 지배하고 어떤 코인들을 만들어낼 건지 여기에 다 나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 우리는 딱 여기 나와 있는 대로만 조건만 몇 개 추려서 그 코인을 찾기만 하면 됩니다. 크게 몇 가지 맞춰볼게요. 첫 번째로 지배하기 좋게 사이즈가 작은 곳. 물론 영향력이 크면 클수록 좋겠지만 아무래도 시총이 크다 보니 그건 좀 어려울 것 같고요. 마음대로 주무를 수 있는 곳을 조금 선호하는 것 같아요. 두 번째로 탈중앙화 금융인 DeFi와 연관이 있을 것. 자, 보고서에서 DeFi를 검색하면요, 27개가 나옵니다. 자, 그러면 무조건 DeFi와 관련된 것이었겠죠? 자, 결국 금융으로서 지배하겠다는 뜻입니다. 무조건 DeFi와 관련된 거에서 찾으셔야 되고요. 웹3와 관련된 것. 자, 보시면은 웹2에서 웹3로 트럼프 브랜드와 함께 onboarding 한다고 되어 있죠. 자, 근데 이 웹3라는 건 결국엔요, 탈중앙화 인터넷을 뜻하거든요. 자, 여기 코인들을 쭈르륵 보시면 뒤에 테마가 많아요. 여기서 웹3 관련 코인이 있고 DeFi 관련 코인이 있잖아요. 자, 단순하게 이걸 겹치는 걸 찾으면 되는 거예요. 실제로 이런 걸 실행하기 위한 기반으로 트럼프 대통령은 암호화폐 업체를 인수하고 다니고 있습니다. 왜일까요?
그래야 컨트롤이 쉬워지니까. 제가 말씀드린 조건 말고도 여러 가지 조건들이 있는데 직접 보시고 찾으셔도 됩니다. 근데 정말 귀찮고 잘 모르겠다, 무슨 조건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알려드릴 건데 일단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누르셨나요? 자, 이제 구독을 누르셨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 010-8284-1524번으로 골드라고 문자 하나 남기세요. 뭐라고요? 010-8284-1524번 골드, 골드페이퍼 관련이니 골드라고 보내셔야 됩니다. 자, 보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확인한 후에 종목과 함께 앞으로 어떤 방향성을 가지고 움직여야 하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제가 하도 안 보내준다 어쩐다 해서 이렇게 인증까지 다 하는 중입니다. 예전에는 좀 적었었는데 최근 들어 알려달라는 분이 좀 많아져서 238건 보이시죠? 시간이 좀 걸리는 건 양해 좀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안 보인다면 스팸 처리돼서 안 보이는 거니 그 부분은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면 되고, 어쨌든 이렇게 다 전송까지 완료됐다는 점 확인됐죠? 저 다 보냈습니다. 자, 다시 돌아와서 제가 뭐 없는 이야기, 허구의 상상의 나래를 펼친 게 아니에요. 아는 사람은 다 아는 이야기인데 여러분이 놓치고 있는 걸 말씀드린 거고, 그중에 좀 발빠르게 여러 가지 조건들을 맞춰서 종목들을 좀 찾아본 것 뿐입니다. 지금까지 스토리들을 기반으로 앞으로 이런 방향성들의 종목들이 수혜를 볼 수밖에 없다, 이런 개념으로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가장 강력한 대통령인 트럼프의 임기인 2029년까지가 기회라고 보고 있고요. 이 기간 내에 방향성만 잘 알고 대처한다면 저뿐만 아니라 여러분들의 인생이, 집이, 차가 바뀔 거라고 강력하게 믿고 있습니다. 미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대통령인 트럼프는 아직 임기가 4년이 남았고요. 지금 보이는 암호화폐들의 볼륨이 저번 고점을 깨주면서 이렇게 올라가고 있는 만큼 이번 불장 잘 이용하셔서 수익 많이 내시길 바랍니다. 남은 4년 내가 어떤 방향성을 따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남은 인생이 한강 밑으로 갈지 혹은 한강 위로 치솟을지 결정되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에 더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영상 끝내기 전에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010-8284-1524 제 개인 번호로 골드라고 문자 주셔야 골드페이퍼에서 추구하는 종목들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